개그팀 윤형빈.
아, 윤형빈 선수가 나왔습니다.
윤형빈.
오. 머슬팀 머슬팀 양치승.
아, 양치승 선수가 나옵니다.
양치승.
아, 좋아.
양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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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치.
모래판 입장.
야, 양치승 선수가 어떤 실전에 나오는 모습은 거의 못 봤거든요.
네네.
예.
윤형빈 씨는 사실 그때 웅인이한테 물어봤을 때 망사선수한테 진짜 압박감이 엄청나다고 얘기하길래 뭐랄까 예상을 못했어요, 사실은.
자세부터 앉아서 잡을 때부터 빡빡하게 잡고 오른손 잡고 다리 잡고 일어나서 우측으로 보고 더 좋아요. 더 좋아. 과감하게 해요, 과감하게.
과감하게, 과감하게.
아, 윤형빈 화이팅! 윤형빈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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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화이팅 좋다!
차려! 인사!
화이팅! 일 패 파이터 화이팅!
아, 이제 일 패 파이터.
일 패 파이터 화이팅! 일 패, 일 패, 일 패!
와, 몸 봐라. 와, 크다.
두꺼우시, 두꺼우시네. 거의 가슴 둘레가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 양치승 선수.
아, 이게 속된 말로 빵이라 그러죠.
네, 빵이죠.
그렇죠.
빵이 큽니다.
양치승 선수 대단합니다.
와, 뭐야, 가슴 왜 이래? 거의 뭐 두꺼비인데요, 몸이?
빵, 어떻게 빵이 저렇게 두꺼워지지?
아, 앞에만 늘리셨나?
아, 여기 오늘 관을 짜드리겠습니다.
아, 아유, 무서워라.
한 표현인데요.
관을 짜겠다.
아,
그 관에 들어가게 해드리겠습니다.
역시.
아, 이거 말을 잘못 꺼낸 것 같아요.
개그팀한테는 잘못 깔아놓으면.
그렇죠. 아, 그 기본이죠.
야, 아, 이 멘트
관을 짜겠다 그러면 누구든지 집어넣겠다 그래요. 잘못된 멘트죠.
아, 멘트 뒤집기 당했어요.
자, 양 선수 앉아. 자, 자, 다리 잡아, 잡아. 다리 잡아.
제가 무조건 먼저 삿발 잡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먼저 잡는 게 무조건 유리해요.
먼저 잡아야 돼요, 먼저.
자, 윤형빈 선수가 지금 삿발을 잡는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데요.
네.
자, 어느 정도 씨름 연습을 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 밀리지 않기 위해서 지금 겨드랑이를 잡았거든요.
아.
자, 저거는 어느 정도 연습을 했다는 뜻입니다.
그렇군요.
생각보다 신경질이 진짜 삿발 때리고 한 대 때릴 뻔했어요.
홍삿바 양치승. 어, 양치승 선수.
야, 팔뚝 근육 좀 보십시오.
팔뚝 보세요. 예.
잘 잡았어. 응, 잘 잡았다, 잘 잡았다. 양치승 관장 잘 잡았어, 지금.
자세 좋아요. 양치승 관장님이 정말 승부욕이 강하다고 합니다.
음, 그렇죠.
씨름장에서 정말 열심히 한 어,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그렇게 칭찬을 하더라고요.
네. 아.
예, 예.
너무 주세요.
이 시합은 진짜 해봐야 할 것 같아요.
이건 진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무조건 이기자.
아, 뭔가 해볼 만하다.
집중해야 돼!
화이팅! 양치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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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치승의 승리입니다.
아, 이게 웬일입니까?
나이스! 나이스! 아, 왜 이래? 아, 왜 이래?
머슬팀의 핵심 에이스 양치승의 승리입니다.
아, 지금 너무 쉽게 본 것 같아요. 네, 너무 쉽게 공격이 들어가는 바람에 거의 뭐 양치승 선수가 아령 던지듯이 던져버렸습니다.
예. 야, 어, 양치승 관장 대단한데요.
아, 여기서 정말로 왼배지기가 들어오는데 바로 한시 방향으로 밀어치기가 바로 들어갑니다.
오, 네. 힘을 쓸 줄 아는 거예요.
들어오는데 여기서 이제 완전히 밀렸습니다, 힘에서.
아, 완전 밀렸어요. 아, 멘트는 이 뒤집기를 잘했는데 정작 모래판 위에서는 이렇게 당하고 말았습니다.
예. 본인이 들어갔네요.
Get in the ground!
그 이상하게 이제 뭐랄까 이제 이렇게 해보면 어 할만하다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이경규 씨였어요.